안녕하세요. 검단 신도시 전문 검단 엘리트 부동산입니다. 검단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 최근 실거래가 정보 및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호반써밋 일 차 칠이 타입 실거래가는 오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 사이였는데요. 꾸준히 가격이 조금씩 상승하다가 최근 팔월달 이후 실거래가는 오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팔사 타입 매매 실거래가는 육억 초반으로 거래되었었는데요. 꾸준히 상승하다가 최근 구월달 매매 실거래가는 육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전세 칠이 타입 실거래가는 이억 후반을 유지하다가 최근 삼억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팔사 타입 전세 실거래가는 삼억 초반으로 거래되었었는데 이사철 수요로 인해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어 최근에는 삼억 후반까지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호반써밋 일 차 칠이 타입 매도가는 육억에서 칠억 중반까지 형성하고 있으며 거래 가능 시세는 육억에서 육억 중반 사이로 보여집니다. 팔사 타입 매도가는 육억 사천만 원에서 십일억 사이로 형성되어 있으며 거래 가능 매매 시세는 육억 사천만 원에서 칠억 사이입니다. 칠이 타입 거래 가능 전세 시세는 삼억에서 삼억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팔사 타입 거래 가능 전세 시세는 삼억 초반에서 삼억 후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가을 이사철로 인해 전세와 매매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금리 인상 등 여러 요인으로 부동산 경기가 하락장이었었는데 현재 회복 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수요에 비해 물량이 빠르게 소진 중이라 사월부터 꾸준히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검단 신도시 삼 대장이라고 부르는 호, 우, 금 중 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는 인천 일 호선 연장선 일공일역과 황금역세권으로 도보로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일공일역 개통 시 김포공항까지 두 정거장 만에 진입 가능하며 서울역까지 삼십오 분 이내에 진입 가능합니다. 검단 신도시 넥스티엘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열두 배 크기인 삼만 오천여 평 복합 상업 문화시설인데요. 문화, 상업, 업무, 주거 기능을 수직적으로 융복합된 차별적 도시공간 구현을 목표로 계획되어 영화관, 대형서점, 문화센터, 컨벤션 키즈파크 등 육 종 필수 시설이 유치될 예정입니다. 넥스틸은 일공일역 인근의 중심지로 잡아 검단신도시 입주민들이 편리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자리로 잡을 텐데요. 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는 넥스티엘까지 도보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한 슬세권 아파트입니다.